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저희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두산로보틱스 영상을 좀 찍어드릴 건데, 사실 너무나 좀 좋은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레인보우가 시총이 더 크고 더 무겁잖아요. 근데 일단 저는 레인보우가 조금은 더 나아요. 지금 구간에서는. 그러니까 둘 다 괜찮은데 상승 탄력이 강하게 나오는 거는 우리가 로보틱스도 지금 자리가 좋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제 올라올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얘는 그냥 좀 걸리는 게 매물이 좀 있어서 일단 얘가 상승 탄력 나오더라도 강하게 올라가도 강하게 밀리고 강하게 올라 강하게 밀리고 이렇게 갈 것 같고요. 뭐 레인보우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일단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대형주 두 개, 정확히는 뭐 중견주까지 SPG까지 세 개죠. 우리가 바닥권부터 잡고 계속적으로 이제 끌고 가고, SPG는 3배, 레인보우는 거의 한 90%, 두산로보틱스가 지금 구간 따지면 6만원대부터니까 한 40% 정도 수익권인데, 일단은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사실 매물 소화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차트를 보시는 법을 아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물량들을 결과적으로 소화해주는 봉이 한번 나왔어요. 근데 이것도 거래대금이 1조 가까이 나오면서 소화가 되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 매물 한번 소화가 됐다. 그리고 여기서도 흔들어 주고 나서 한번 더 흔들고 또 흔들었죠. 또 흔들고 뭐요? 위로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고 돌파 시도 95,000원, 이번에 가면 10만원 구간이 되겠죠. Round figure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구간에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돌파 이후에 상승 후 변동성 나오고 다시 돌파 가능성이 있다. 레인보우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집중을 좀 해봐야 되는 게, 엔비디아가 삼성전자가 로봇 협력한다 했잖아요. 사실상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레인보우로보틱스, 그죠? 삼성전자가 최대주잖아요. 그죠? 요 부분들 집중을 좀 해주시는 게 좋고, 그래서 이런 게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허무맹랑한 소리는 하진 않잖아요. 뭐 100만원, 200만원 간다 이런 소리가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게 주식 시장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미래 가치를 선반영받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탄력만 한번 제대로 받는다라고 하면 위로 쭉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사실 12월 11일이고요. 내년에 뭐가 있습니까? 2월에? 내년 2월에 뭐가 있죠? FOMC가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MSCI가 있죠. MSCI. 그러면은 지금 10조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 사실상 10조에서 12조 이 정도만 된다라고 해도 MSCI 편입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죠? 모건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패시브 자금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이 지수에 편입이 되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비싸던 비싸지 않던 간에 무조건 매수해야 돼요. 그럼 주가가 올라가면 외국인 수급이 또 붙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개인 투자자의 광기가 또 붙고, 또 2월 달에 만약에 금리 인하가 진행되면 또 금리 인하 기대감, 성장주에 대한 부분이 또 붙고, 그래서 이 광기가 만들어질 수 있는 종목이 사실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종목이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했을 것 같지만요. 매수를 했을 것 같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개인 투자자가 이 종목을 일단 사기가 힘들다. 왜냐면 비싸요. 50만 원이잖아요. 그죠? 개인 투자자 비싼 거 잘 못 사요. 다 이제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로봇주 뭐 샀어? 15,000원짜리, 2만원짜리, 5,000원짜리. 왜 그거 샀어? 싸잖아. 싸니까. 50만원짜리는 왜 비싼데? 아니 50만원이잖아. 비싸잖아. 네, 여러분 항상 말씀드려요. 비싼 건 비싼 이유가 있고요. 싼 건 싼 이유가 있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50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주식의 가격을 보는 게 아니라요, 시가총액을 봐야 됩니다. 아니 주가가 예를 들어서 한 주에 1,000원이에요. 한 주에 1,000원인데 얘 시가총액이 예를 들어서 10주, 100주, 100주 있으면 시가총액 10만 원이죠. 그쵸? 10만 원이죠. 그리고 얘가 만약에 만주 주당 10,000원이다. 10,000원짜리가 5주가 있어. 그럼 5만 원이죠. 시가총액이. 그러면 결과적으로 1,000원과 10,000원 중에 더 비싼 거는 10,000원이지만 전체적인 가격으로 보면 1,000원짜리가 더 비싸단 말이야. 시가총액이. 그렇기 때문에 싸다고 무조건 가벼운 게 아닙니다. 비싸다고 무거운 게 아닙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가격을 보면서 시총까지 같이 봐야 된다. 근데 제가 레인보우를 말씀을 드리는 건 최대 주주가 삼성전자이고 시총이 9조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급, 기관과 외국인의 안정적인 수급이 들어올 거고, 그죠? 변동성 나오더라도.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가 이렇게 접근하기 쉬운 종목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매매 동향 우리가 봤을 때 개인 투자자가 계속 털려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왜냐하면 버티질 못해요. 이거 버티질 못해. 애초에 이 종목을 산 사람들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수나 초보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초보들 중에서도 정말 안정성을 추구하는 초보. 그러니까 사실 이거 레인보우 산 사람들은 저는 뭘 해도 대박날 사람들이라 생각을 해요. 왜? 결과적으로 1등을 항상 하기 때문에. 어딜 가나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돈 버는 거 똑같고요. 무조건 1등 따라가야 돼요. 1등. 1등. 그냥 잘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돈 벌립니다. 마찬가지. 이 로봇도요, 결과적으로 큰 대기업 옆에 붙어있는 로봇, 대기업이 가지고 있는 로봇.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로봇주는 대기업이 가지고 있는 로봇주를 사야 된다.
계속 말씀드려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구간에서 눌림목이 제대로 안 나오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지금 사실 이거 돌파 매매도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고 추격 매수도 돌파 시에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자리에서 사실 여기서 들어가는 건 무리가 있죠. 그러니까 어떠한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상승 탄력이 나오는 구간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림목 구간이 발생하는 데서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일단 레인보우는 현재 구간에서 추가 매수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은 기다리시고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면 일단은 끌고 가는 방향으로 보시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드리고요. 두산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구간에서 매물에 대한 부분들을 소화를 해주고요. 소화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지켜주면서 반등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를 한 번 더 터치해주러 올라갈 겁니다. 그럼 이때 제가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한테 3분의 1 정도 우리가 익절을 해야 된다. 50% 수익권에서 단기적으로 익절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 전고자리의 매물, 이 전고자리의 매물을 맞고 눌렸다 갈 수 있는 부분들, 요 부분들에서 우리가 대응을 좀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구간도 요 구간 매물 소화했고 여기 매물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칠 준비하죠. 그럼 여기는 일단 제가 봤을 땐 뚫어줄 거라고 생각해요. 무리해서라도. 근데 이 10만원 구간 round figure가 또 있고 우리가 60분 봉으로 봤을 때 자, 여기 보일지 모르겠지만 10만원 구간, 자, 10만원 구간대 여기 위에 매물이 있긴 한데 뭐 거래량 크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 여기 거래량이거든요. 여기 10만원 딱 요 자리. 그래서 일단은 한 번 더 여기서 치고 가더라도 10만원 구간에 매물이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소화하고 할 수 있다. 요것만 좀 여러분들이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 크게 나쁠 건 없다. 둘 다 마찬가지. 두산도 마찬가지. 두산도 엔비디아랑 physical AI 관련돼서 엮여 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 삼성이 엔비디아랑 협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급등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좋은 종목을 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하셔야 돼요? 좋은 회사를 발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근데 그런 능력이 없다라고 하면 시가총액 크고 대기업이 가지고 있고 비싼 주식을 사시는 게 오히려 돈을 벌 수가 있다. 물론 섹터가 끝나가는, 그러니까 지금 뭐 섹터가 끝나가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접근하셔도 되는데 AI 섹터가 꺾이는 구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조심해야겠죠. 근데 저는 아직 그런 구간은 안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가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들 체크 한번 하시고, 혹시나 레인보우나 두산 들고 계시다라고 하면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대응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가 지금 엄청난 수익 중이에요. 사실 SPG도 마찬가지고 그냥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우리가 이쪽에 뭐 SPG 검색을 해보고 SPG 3배 수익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렇게 지금 투표한 사람들, 그죠? 레인보우, 두산로보, SPG 49%, 51% 이렇게 좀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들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 현재 구간에서 2400명 중에 50%죠. 그죠? 1200명이 레인보우, 두산, SP 다 들고 있다는 거 이미 다 수익 중이겠죠. 그러니까 제가 정말 로봇주 관련돼서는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정말로 잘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로봇주 들고 있으시다라고 하면 저와 함께 아마 대응을 하시면 로봇주에서 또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두산 로보틱스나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혹시나 들고 있다라고 하면 저와 함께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들은 제가 위쪽에 번호 남겨놓을 겁니다. 몇 번이요? 010-845-9501. 자, 이쪽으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두산 로보 또는 레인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부분들에 있어서 제가 정확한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지금 구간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매도하면 안 되는 타이밍이다. 두산 로보나 레인보우. 하지만 중요 구간에서 매도에 대한 타이밍이 나오겠죠. 그죠? 영원히 상승한 건 없으니까 단기 고점 나올 수 있는 구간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잡아드릴 거고, 우리가 레인보우, 두산 로보트 잘 끌고 가면서 분할 익절에 대한 타이밍 잡으셔야 됩니다. 결국 주식이라는 게 51만 원까지 갔지만 순간적으로 어떻게 빠져요? 마이너스 30% 하락하는 게 주식이에요. 그래서 항상 단기 고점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 같이 잡아드릴 거니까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시면 정말 높은 수익률 함께 거둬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010-8455-9501 이쪽으로요. 두산 로보 또는 레인이라고 남겨주셔서 전략 받아가시고, 그 다음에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는 종목 구글 관련 소프트웨어 관련주, 이거 진짜로 안 받아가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정말 세네 배 저는 봐요. 세네 배 정말 봐요. 진짜 장기적인 흐름 봤어요. 6개월, 6개월, 6개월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건 박스권 상단이고 그냥 여러분 보시면 돼요. 여기서 상단이고 여기서 흔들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땐 이거 지금 빅테크들과도 데이터 공급에 대한 논의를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터지면 사실 올라가는데 이거 언제 터질지 모르죠. 회사 내부 정보니까. 근데 이건 우리가 언제 터질지 모르겠지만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 건 확실하다. 왜? 자리가 확실하기 때문이요. 자리가. 그러니까 너무나 좋은 자리라는 게 뭐냐면 지금 레인보우도 제가 좋은 자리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예요. 뚫어놓고 여기서 놀고 있는 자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급등이 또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전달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고요. 요 종목 구글 관련된 소프트웨어 관련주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글 황제주는 또 뭐냐면은 자, 이 구글 황제주, 구글 히든주가 또 뭐냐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구글이 지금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SK 하이닉스가 사실상 엔비디아의 가장 큰 수혜를 받으면서 주가가 5배가 올라갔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구글과 같이 협력을 해서 계약을 하고 있는 회사가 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우리나라에도 많아요. 그쵸? 구글 관련된 회사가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소프트웨어 관련된, 특히 AI 관련된 소프트웨어로 계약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봤는데 차트도 한번 같이 봤어요. 차트도. 근데 어때요? 미쳤어요. 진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 회사가 기사도 있어서 보여드리면, 자, 땡땡땡이가 구글에 이어 애플과도 데이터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16일 뒤늦게 알려졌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구글 등 땡땡땡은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와의 계약 내용에 밝은 한 관계자는 땡땡땡과 구글은 이 땡땡땡 데이터 계약을 체결하고 관련 사업을 진행 중이거나 종료된 것으로 안다면서 구글에 이어 땡땡땡도 최근 유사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안다라고 얘기했다. 자, 그쵸? 이 회사가 구글과 뭐요? 구글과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도 구글이 이 AI 소프트웨어 관련돼서 어떠한 발전을 할 때 추가적인 계약에 대한 부분이 나올까 안 나올까요? 나올 수 있겠죠. 그럼 이 부분이 뭐예요? 주가가 폭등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회사의 차트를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요, 여러분들. 제가 차트를 다 가지고 왔는데 차트 어때요? 뭐예요? 고점 아닌가요? 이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근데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거래량 보셔라 이거예요. 거래량. 자, 이 전고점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죠. 그죠? 터지고 어떻게 됐어요? 거래가 죽으면 주가가 급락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봐봐요. 또 같은 가격대를 올라와 있습니다. 거래량 어때요? 거래량 전혀 없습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니, 여기서는 거래가 이렇게 많이 터졌는데 왜 뒤에서 똑같은 가격인데 거래가 안 터지지? 뭐요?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유통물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통물량. 유통물량이 뭐예요? 한정적입니다. 그럼 시장에서 유통물량이 100만 주 있다고 해봐요. 내가 99만 주를 만약에 매집을 했어. 그럼 시장 유통주식이 1만 주밖에 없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거래가 안 돌겠죠. 이거예요. 뭐다? 매집이다. 매집. 매집을 거의 끝내는 단계예요. 그럼 여기서 바로 갈 가능성도 있겠지만 변동성 주고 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를 분할로 끊어서 매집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요 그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요쪽 있죠. 요쪽. 요쪽을 조금 이렇게 확대해 봤어요. 전체적인 부분에서 확대를 한번 해서 보여드릴 건데, 자, 가격대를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전고점에 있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점차 줄어들면서 고점을 가고 있죠. 그러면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뭐요? 흔들기.
흔들기가 나와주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흔들기. 왜 흔들까요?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있겠죠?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있겠죠? 뭐요? 물량을 뺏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최근의 흐름인데요. 자, 고점에서 이 가격대에서 어떻게 해요? 이 가격대에서도 강하게 밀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밀었다가 어떻게 돼요? 말도 안 되게 올리고 또 밀고 올리고 반복이에요. 언제든지 뭐 할 수 있다? 급등 나올 수 있다. 그쵸? 자, 이거를 우리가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 주봉으로 봤을 때 마찬가지. 거래가 완전 터진 거래가 죽었잖아요. 근데 중간 봐봐요. 아까 내가 뭐랬어요? 흔들기 있다. 흔들기. 상승 하락 흔들기. 여자리도 흔들기. 왜? 여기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을 뭐 하는 거예요? 매집을 하고 있는 거다. 이게 핵심이고요. 자, 우리가 그럼 마지막 월봉까지 볼게요. 월봉. 자, 월봉상 이 전고점의 거래량이 터진 부분들 다 왔습니다. 거래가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뭐다? 슈팅인바. 정말 엄청난 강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제가 요거를 지금 보여드렸거든요. 요거 이제 갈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요게 뭐냐면 STX 엔진이요. 이 차트가 STX 엔진. 자, 차트 모양 어때요, 여러분들? 봐봐요. 모양 어때요? 똑같죠? 똑같죠? 전고점, 거래량, 돌파 시도 중. 그죠? 지금 흐름 봐봐요. 자, 그럼 여기 보면 어때요? 보면 거래량 터지면서 거래 죽죠? 거래 죽고 뭐해서 얘네 밑으로 한번 흔들어줬어요. 자, 흔들어주고 어떻게 됐느냐 보시면은 아주 강력한 상승. 저가 대비 2배의 상승이 단 일주일 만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 이거 이제 이걸 일봉이고요. 주봉을 보면 어때요? 올라간 상태에서 흔들어주죠. 한 번 더 흔들어줍니다. 한 번 더 흔들어주고 어떻게 돼요? 봐봐요. 한 번 더 흔들어주고 강한 장대 양봉. 저점 대비 몇 배? 4배. 상승 나왔어요. 월봉으로 보면 어때요? 월봉 보면 저점 대비해서 4배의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너무나 유사한 흐름이고 매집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요 부분들 꼭 받아가셔라 라고 전달 드리면서, 자, 이 종목 제가 많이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말로 필요하다. 나는 지금 이 구글 관련 소프트웨어 관련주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반드시 구글이라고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몇 번 남기라고요? 010-845-9501 이쪽으로 구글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구글 관련된 소프트웨어 관련주 전달 드릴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